일단 오늘 뭐, 뭐 두 번째 판도 좀 힘들게 이겼고 결국 오늘 일 대 이로 패배해서 좀, 어, 정규리그 이제 마지막 어, 플레이오프 전에 마지막 티원전인데 또 패배하게 돼서 뭐 굉장히 좀 아쉬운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.
네, 어, 저도 오늘은 진짜 꼭 승리하고 싶은 마음으로 왔는데 어, 아쉽게 이 대 일로 져서 아쉽고 마지막 판 같은 경우가 승기를 초반 부분에 엄청 유리하게 많이 리드한 과정이 있었는데 전령 싸움이 제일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.
일단 첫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나중에 이제 뽀삐 챔피언 같은 거 안 줄 수 있었는데 좀 그런 선택적인 부분에서 좀 뽀삐 픽을 주고 뭐 뽀삐가 굉장히 활약하기 좋은 장면들이 계속 나오면서 첫 번째 판은 좀 그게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 어, 두 번째, 세 번째 판은 뭐 초반에 약간 유리할, 유리한 타이밍들이 좀 있었는데 그거를 어, 제대로 저희가 계속 지키, 유리함을 지키지 못하고 상대한테 조금씩 허점을 보인 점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
저도 하면 되나요? 네. 어, 일 세트 같은 경우는 방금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사 호에서 밴 phase에서 어, 뽀삐랑 자야 중에 이제 선, 저울질을 했는데 어, 뽀삐가 뽀삐를 줬을 때 저희가 이제 어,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해서 어, 뽀삐를 주게 됐는데 뭔가 그런 부분은 잘 못, 못 나온 것 같고 그러므로 뽀삐가 활약하기 좋은 판이 구성돼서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요. 어, 삼 세트 같은 경우는 초반에 유리하다가 전령 싸움에서 어, 좀 많이 손해를 보면서 한타도 한타인데 골드적으로도 많이 손해본 부분이었어가지고 그때 좀 역전을 당했던 것 같아요.
일단은 저희가 계속 뭐 같은 팀을, 같은 팀들을 매주 만나고 있는데 좀 비슷한 양상으로 져서 어, 일단은 그 부분이 고쳐져야 그 다음 스텝을 나갈 수 있는데 어, 좀 그런 부분이 조금은 아쉬운 것 같고, 근데 이제 플레이오프는 또 다른 양상의 게임이 될 거라고 좀 생각하고 있고 또 그만큼 또 준비 기간도 긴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네, 충분히 저희가 뭐 준비 잘해서 만나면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레드 진영에서 저희가 마지막 경기 왔을 때 좀 밴해야 될 카드들이 많아가지고 물론 바드도 뭐 그 중에 하나였긴 한데 나머지 다른 챔피언들이 워낙 더 상대하기 좀 까다로운 것들도 많았고 해서 예, 이렇게 밴 픽 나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